안녕하세요. 살레시오 중학교 삼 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칠십팔 쪽에 있는 교과서 천재 사과 자, Must Visit Market Around the World라는 제목을 가지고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법의 마지막 강의이니 자, 잘 체크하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역시 출제는 그렇게 많은 비중이 되질 않으니까요. 자, 빠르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must visit이란 말 무슨 말일까요? 저 꼭 방문해야 할 이 말이죠. 꼭 방문해야 할, 반드시 방문해야 할 그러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어떤 시장들을 방문해야 되는가 볼게요. 자, visiting market 주어죠. 자, visiting market은요, 좋은 방법입니다. 뭐 할 수 있는 방법이다? Learn about the culture of a country. 자, 그 나라의 문화에 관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켓을 방문을 하면 무엇을 배울 수 있다? 문화를 배울 수 있다. 둘이 연관관계 있죠. 자, market 시장이라는 것은 장소입니다. 자, where 나왔네요. 시험 문제. 자, which가 맞아요. where가 맞아요. 물어볼 수 있겠죠? 하나는 관계 대명사, 하나는 관계 부사죠. 뒷문장이 완전한가 불완전한가? 여기서는 you can meet people. 자, learn history and taste local food. 자, 완전한 문장이 왔으니까 여기서는 관계 부사가 맞겠죠? 자, 시장은 장소인데 바로 어떤 장소입니까? 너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역사를 배울 수 있고 지역의 특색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좋은 장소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나는 궁금해합니다. Whether there is any better way. 자, 좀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자, 뭐 할 수 있는 방법? 자, another culture. 다른 문화를 발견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나는 언제나 궁금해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whether 뜻이 뭐였습니까? 뭐뭐인지 아닌지였었죠. 뭐랑 같은 말이었습니까? If. 그렇죠. 그래서 명사절의 접속사절이 되겠습니다. 자, 다 배운 내용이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어떤 시장이 있나? 자, 맨 처음에 자, 그랜드 바자라는 터키에 있는 시장인가 봅니다. 자, 캡처하고 갈게요. 자, 터키는 자, 나라인데 어떤 나라입니까? 꾸며주고 있죠. East meets and West. 바로 동서양이 서로 만나는 나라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coughs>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나라. 자, 그래서 자, it has a long tradition of trade. 자, 아주 오랜 기간의 그런 무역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natural place, 천연적인 지역 장소입니다. 바로 아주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 For large market, 자, 커다란 시장이 있어요. 뭐와 같은 그랜드 바자와 같은 자, 엄청난 그런 시장들이 있는 자, 너무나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 자, 이 마켓은요, was built, 건설되었습니다. 이스탄불의 천사백사십오 년에. 자, back then. 자, 그때로 거슬러 올라가면, 자, 마켓은요, two big buildings. 자, 커다란 두 개의 빌딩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traded 뭐했다? 거래했습니다. goods, 상품들을 거래했습니다. 뭐와 같은 옷이나 금과 같은 것들을 여기에서 음, 거래를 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다음 계속해서 그랜드 바자에서 이야기 나오고 있죠. 자, 캡처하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날 The Grand Bazaar는요, much bigger, 우리 뭐라 그랬습니까? 비교급 강조 그랬었죠. Even much faster a lot. 자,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it is the largest covered market in the world 그랬네요. 세상에서 가장 큰 covered market. 여기서는 지붕이 덮인, 그래서 지붕이 덮여 있는 시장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It has sixty-four street. 자, 육십사 개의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more than four thousand shops. 바로 이 지붕 아래 사천 개가 넘는 그런 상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이 시장은 attract 뭐한다? 끌어들이다 이 말이 되겠죠. 끌어들이다. 자, draw라는 단어 바꿀 수 있겠죠. draws, 끌어들입니다. 자, over 어, two hundred fifty thousand visitors every day. 자, 매일 얼마입니까? 이십오만 명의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는 그런 엄청난 시장이 되겠었죠. 자, 당신은 buy 살 수 있습니다. Almost any imaginable. 자, 뭐 할 수 있는? imaginable 하면 상상할 수 있는 이 말이 되겠죠. imaginable. 당신은 거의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물건들을 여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시장이라 이 말이 되겠죠. 자, extra tip 볼게요. 자, ask shop owners 명령문이죠. 자, shop owner에게 물어보세요. 뭐뭐인지 아닌지죠. 뭐인지 아닌지 물어봐라. They carry 나자르 nazar boncuğu 그랬네요. 자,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것을 carry하고 있는지 물어봐라. carry란 말은 다루다, 취급하다 이 말이 되겠죠. carry 다루다, 취급하다. 자, 이거 뭡니까? 동격으로 설명하고 있죠. 자, traditional Turkish symbol for good luck. 자, 터키의 전통적인 행운을 취급하는, 행운을 상징하는 거죠. 터키의 상징물이 있는지, 이게 바로 nazar boncuğu가 있는지를 물어봐라. 또한 if you want a nice snack, 자, 멋진 스낵, 아주 맛있는 스낵을 먹고 싶다면 make sure 명심하세요. Try lokum, 로쿰이란 것을 먹어보도록 기억하세요 라고 말하고 있죠. 로쿰 바로 뭡니까? 터키의 전통적인 사탕이 되겠네요. 아마 이 사탕이 로쿰 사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그랜드 바자르 지역을 가면 이런 자, nazar boncuğu라든지 아니면 로쿰 이런 것들 한번 맛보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첫 번째 시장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시장으로 갈게요. 자, 이번에는 자, 역시 캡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floating market Thailand네요. 자, 물 위에 floating 하면 수상 떠 있는 떠 있는 이 말이겠죠. 그래서 물 위에 떠 있는 수상시장을 있는 태국에 있는 자, 데몬사두악이라는 지역이겠죠. 데르, 데, 데르네른사두악이라고 발음이 되네요. 자, 위에 나와 있는데, 자, 아무튼 이 지역입니다. 자, 과거에 자, 태국의 사람들은 trade goods, 자, 무역을 거래했습니다. 물건들을 river, 강에서 거래했습니다. 자, this was the beginning of the floating market. 자, 이것이 바로 floating market, 이게 수상시장이라고 할까요?
자, 이거 수상시장이라고 번역하겠습니다. 수상시장. 물 위에 떠있는 시장이니까 타이의 수상시장이 시작했습니다. With better road transportation. 자, 뭐와 함께? 더 나은 도로의 교통수단과 함께 많은 floating market들이 뭐했다? Disappeared. 사라졌습니다. 이거 시험 문제. Disappeared가 맞아요. 반대말로 appeared가 맞아요. 라고 물어보겠죠. 자, 이렇게 물어본다면 사라졌냐 나타났냐 이 말이 되겠었죠. 도로교통수단이 나아졌으면 당연히 수상시장 뭐 있습니까? 사라지지 않겠죠. 나타나지는 않겠죠. 자, 그 다음 내용은 반대 내용이 나옵니다. Since the late nineteen sixties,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 이래로 some of them, 자, 이들 수상시장 중 몇 명은 have come back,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kept tradition alive. 시험 문제 alive가 맞아요? live가 맞아요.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라 그랬었죠. 이 자리가 보어 자리라 그랬었고요. 그래서 여기 서술적 용법으로 쓰인다 그랬었죠. 그래서 alive가 맞다라고 한번 했죠. 그래서 그 전통시장이 살아있게 유지해 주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사라질 뻔했지만 다시 살아나고 있는 수상시장 이야기입니다. 흥미롭죠? 참, 참 다양한 과일을 팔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캡처하고 가겠습니다. <coughs> 자, 오늘날 one of the most popular floating market. 자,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자, 주어랑 주어가 여기 one이 주어죠. 그러면 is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is가 맞냐, are가 맞냐, 수의 일치. 주어랑 동사가 떨어져 있으면 항상 이거 문제 내죠. 자, 가장 인기 있는 수상시장 중에 하나는 바로 다모넨 사두악 floating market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여기는요, be crowded with입니다. 자, 무엇 무엇으로 사람으로 붐비다죠. 으로가 아니죠. 어떤 어떤 사람들로 붐비다 이 말이 되겠죠. 붐비다, 북적거리다. 자, 이곳은요. 자, tourist 관광객들로 북적북적합니다. 전 세계에서 있는 관광객들로 항상 북적북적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You can buy local foods. 자, 지역 음식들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통 전, 전통 gift item, 전통 선물 아이템들을 살 수 있죠. 어디부터? 바로 보트에서부터 바로바로 물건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다른 팁. 자, 나는 궁금합니다. If you have ever had a meal on water. 어, 미안합니다. 자, 당신이 자, 다시 캡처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나는 궁금합니다. 당신이 had a meal. 자, 이 meal이란 식사죠. 당신이 어디에서? 배에서 물 위에서 식사를 해본 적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수상시장이니까 먹을 것도 팔겠죠. 자, 그렇지 않다면, 즉 먹어보지 않았다면 try noodles. 자, 먹어보세요. Like pad thai. 팟타이와 같은 이런 국수를 먹어보세요. The sellers, 파는 사람은 will cook them. 자, 요리해줍니다. 그들의 보트에서요. 그리고 pass them. 그것들을 전해줍니다. 너에게 long fishing pole. 그래서 저 긴 그 낚싯대 같은 데에서 음식을 걸어서 배송해줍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many floating market appeared. 나타났습니까? Road condition이 좋아져가지고요. 그러면 이건 false, 거짓말이 되겠죠. 자, 여기도 확인을 해봤고요. 다음 세 번째, 자, 암스테르담에 있는 꽃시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줄이고 갈게요. 자, 캡처하겠습니다. 아이고, 화면이 너무 작아서 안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두 개로 나눠서 합시다. 자, 캡처하겠습니다. 자, 알스미어 flower market, flower market이네요. 자, 꽃시장이 되겠네요. 원예시장이 되겠죠. 네덜란드에 있네요. 자, 네덜란드의 음, 네덜란드는 의미합니다. Lowlands, 바로 땅이 낮은 곳, 지대가 낮은 곳을 의미합니다. As the name suggests, 자, 이 이름이 말해주는 것처럼, 자, about a third of the country. 자, 여기 a third of the country 몇 분의 일? 삼분의 일이죠. 이거 무슨 표현입니까? 분수죠. 이 분수와 같은 무슨 표현? 부분 표현들이죠. 그럼 이건 수의 일치 문제가 나오죠. 일 번 of 일 번 하면 원래 수의 일치는 일 번에 해야 되죠. 근데 분수와 같은 부분 표현은 수의 일치를 어디다 한다? 이 번에 한다 그랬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수의 일치는 뭐 해야 됩니까? 이 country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단수니까 sit에 s가 붙어 있죠. 시험 문제 sees 맞아요? sits가 맞아요? 물어볼 수 있겠죠. 자, 나라의 자, 땅의 삼분의 일이 어떻습니까? Below the sea level. 바로 어, sea level 하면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 해수면이라 그래야 되겠죠. 해수면보다 아래 위치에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는 앉아 있단 말이니까 해수면 아래에 있다 이 말이겠죠. 그러므로 the Dutch, 자, 네덜란드 사람들은 built up the land, 자, 땅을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자, one effective way to use it. 자, 이거 주어 되겠었죠? 자, 그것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한 가지 방법은 바로 뭐 하는 것이었다? Grow flowers. 자, 꽃을 길러가지고 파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Therefore, 따라서 it is no surprise that 그랬네요. 이거 통째로 그냥 외우십시오. 자, 무엇 무엇은 놀랄 일이 아니다. 놀랄 일이 아니다. 즉 이 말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 말이 되겠죠. 당연한 일이다. It is no surprise that. Wonder 쓰기도 하죠. It is no wonder that. 자, 그러므로 놀랄 일이 아닙니다. The country, 나라가 the largest flower market in the world. 바로 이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큰 flower market을 가진 것은 놀랄 만한 일이 아닙니다. 바로 아스미어 flower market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다음 단락으로 갈게요. 자, 캡처하겠습니다. 자, the building where the market is housed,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자, is가 동사가 되겠었죠. 자, 여기 동사 안에 뭐가 있습니까? M 꾸며주고 있죠. 여기 where which 문제 계속 나오기, 나올 수 있겠죠. which냐 where냐.
자, 건물인데 어떤 건물입니까? The market, 그 시장이 is housed. 여기 house는 위치하다 이 말입니다. house 뜻이 위치하다고 뭐랑 같습니까? locate랑 같죠? locate. 위치되다, 위치시키다니까. 그래서 위치되어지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건물인데 바로 시장이 들어서 있는 위치에 있는 건물은 자, 뭐하다? Bigger than one hundred twenty soccer field. 바로 뭡니까? 축구장보다 백이십 개, 백이십 개의 축구장보다 큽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the market 시장은요 is busy, 아주 바쁩니다. With thousands of flowers filled cart. 바로 어, 꽃이 가득 찬 수레들, 수천 개의 수레들로 가득 차 있어서 매우 번잡하죠. 자, they are moved mostly by electric powered trucks 그랬네요. 자, 얘네들은요, 자, 대부분 moved, 이동되어집니다. 이 말이 되겠었죠. 수송되어집니다. 자, 대부분 전기에 공급을 받는 트럭들, 바로 이브이 트럭들이 되겠었죠. 전기 트럭들로 공급되어지고요. Every day, 매일 around twenty million flowers 그랬네요. 자, 이천만 개의 꽃들이 are traded, 거래되어집니다. 그리고 are shipped, 뭐 되어진다? 배송되어집니다. 전 세계 곳곳으로 배송되어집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trade and shipped가 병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엑스트라 팁 한번 볼게요. 엄청난 꽃시장이 있죠. 네덜란드에 사진 보이시죠? 자, 캐치하겠습니다. 자, 당신은 궁금할 수 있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또 나왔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뭐인지 아닌지입니까? You can buy just a few flowers at the market. 자, 단순히 몇 개의 a few, 약간의죠. 조금의, 약간의 조금이 말이 되겠었죠. 약간의 조금의 꽃들을 마켓에서 살 수 있을지 없을지 궁금합니다. Sadly, 슬프게도 당신은 살 수 없어요. 그러나 당신은 you can see, 볼 수 있습니다. How wholesale flower trading works. 어떻게 wholesale 하면 도매의, 어떻게 도매의 꽃의 그런 교역이 works, 뭐하고 있는가, 이루어지는가, 작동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네요. 자, 여기 부분에서 물어볼 수 있는 거. 자, a few. 자, 여기 a few가 맞아요. A little이 맞아요. 시험 문제 물어볼 수 있겠죠. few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 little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명사 있었었죠. 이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 우리 little. 자, 우리 리더스뱅크 little 뭐가 있었습니까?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란 말로 뭡니까? 부사로서 그렇죠. 도치 구문을 이끌었었죠. 먼저 나왔을 때 이것도 기억하셔야 되겠었죠. 자, 빈칸에 들어갈 말. 자, Dutch built up the land below sea level and have grown. 그렇죠. Flower가 되겠었죠. Flower. Since then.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죠. 자, 여기까지 해서 세계에서 꼭 방문해야 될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교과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